자, 보조자료와 함께 명랑한 밤길 지문을 한번 시작해봅시다. 전체 줄거리부터 체크를 해보도록 하자. 참고로 이 작품에는 이제 그 이화 감상에 보시면 그 두 개의 삶이 있다라고 돼 있지. 기본적으로 이 작품에 담겨있는 주제의식이 그래서 약간 미묘합니다. 뭐 미묘하다고 표현하기 좀 웃긴데 전혀 관계없을 것 같은 두 스토리가 절묘하게 합쳐져요. 절묘하다? 괜찮지? 왜냐면 하나는 한 여인의 버림받은 사랑 이야기. 나는 나름대로 시골 처녀로서 도시 남자를 약간 희망했고 도시 남자를 구가해서 그런 남자를 찾아서 연애를 했는데 이 남자가 쓰레기야. 쉽게 말해서 나한테 지금 뭐 시골 내려서 심심하니까 날 잠깐 사귀었던 모양. 그래가지고 그 남자한테 이것저것 뭐 챙겨주고 정도 주고 했었는데 결론적으로 버림받아서 괴로워하는 그런 여인의 이야기가 하나 있고요. 두 번째, 이주 노동자 얘기가 있습니다. 서울에 와서 돈 벌기 위해서 각자 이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사장한테 돈 떼이고 자기는 심지어 사고 때문에 손가락도 잃고 이런 사람들이 이 밤길을 걸어가면서 이제 뭔가 희망을 품는다는 말까지는 그렇긴 한데 아무튼 그런 이주 노동자들의 현실에 대한 얘기가 작품에 나오는데, 그래서 한 여인의 버림받은 사랑에 대한 이야기 하나와 또 외국인 노동자들의 비참한 현실 얘기가 서로 다른 얘기 같잖아, 그치? 근데 하나로 합쳐지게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런 과정들이 어떻게 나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전체 줄거리를 따라오세요. 언니와 오빠가 모두 떠나버린 집에서 치매에 걸린 어머니를 모시고 살아가는 나는요. 이 작품에도 똑같이 나라고 하는 여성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오케이? 참고로 뭐 이건 이제 우리한테 당연하지. 나가 나왔으니까 작품 내부의 서술자가 블라 블라, 그치? 그리고 주인공이 돼 있다는 건 앞에 봐서 봤던 겨울나들이랑 동일하다는 것도 챙겨주시고요. 아무튼 나는 지방의 개인 병원 간호조무사로 일하는 21살의 처녀입니다. 오케이. 나는 지방에 거주하고 있고요. 간호조무사 일을 하고 있는 21살의 앳된 처녀입니다. 오케이. 자, 그런데 나는 외지에서 내려와 글을 쓰고 있는 세련된 남자를 우연히 알게 되는데, 참고로 한번 잠깐 이 얘기 좀 해봅시다. 나가 살고 있는 이 지방은 참고로 현재 뭔가 농가의 분위기에서 산업화의 분위기로 돌아가는 중이었어. 뭐 스토리를 나중에 전체적으로 선생님 드린 보조자료 다 나올 겁니다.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이 얘네가 살고 있는 이 지방이 말 그대로 그러니까 뭐 돼지 농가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런데 돼지 농가에서 이제 어쨌든 오폐수가 나오잖아. 그 오폐수를 함부로 몰래 버리다가 구청에서 딱 걸려가지고 막 태클 걸리고 벌금 맞고 이런 과정에서 에라 그러면 차라리 이럴 거면 공장을 세우자 하면서 공장이 들어서고, 공장이 들어서면 노동력이 필요하잖아. 근데 노동력 중에서 제일 저렴한 건 어쨌든 외국인 노동자일 수밖에 없으니까 저기 네팔, 카트만두 막 이런 데서 사람들 데려와서 쓰게 되는 그런 분위기가 되면서 이 지방 자체의 분위기가 많이 바뀌어요. 그런데 일단 나는 이렇게 되는 것에 대해서 반감을 가집니다. 이유는 뭐냐면 첫 번째, 외국인 남자들이 자꾸 날 쳐다보는 그 시선이 짜증나. 자꾸 쳐다보거든. 이 동네에는 말 그대로 그 덥수룩한 아저씨들만 잔뜩한데 나는 간호사잖아. 사람들의 눈길이 자꾸 나한테 올 수밖에 없다고. 참고로 나랑 또 동료인 그 숙이라는 여자아이가 있는데 그 둘을 타면 자꾸 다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막 딱히 막 이 사람들이 막 어우 싫어요 이런 것까지는 아니지만 기분이 썩 좋지는 않은 상태. 이해됐나? 자, 그러고 있는 상태에서 나는 우연히 한 세련된 도시 남자를 알게 돼. 심지어 직업도 글 쓰는 일을 한대요. 오케이? 뭔가 있어 보이잖아. 뭔가 그 스타벅스와 어울릴 것 같고요. <laughs> 그래서 뭔가 로망이 있어 보이죠? 그래서 나는 그 남자에게 반해가지고 이것저것 해주는데 참고로 그 과정에서 이 남자가 불현듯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런 거 있잖아. 서울 살고 있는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무공해 채소 이런 것들, 그지? 거기 뭐 혹은 뭐 제주도 흑돼지, 제주 은갈치 이런 거 먹고 싶을 수도 있잖아, 그치? 다른 지방에서 나는 거. 서울 남자는 서울 냄새가 물씬 나는 이 남자가 불현듯 무공해 채소가 먹고 싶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잘 새겨들었던 나는 마당 앞에다가 텃밭을 일궈요. 막 그래가지고 직접 다 재배를 해. 그래서 상추랑 막 깻잎이랑 막 열심히 길러. 그래가지고 이 남자한테 선물을 해주러 드디어 간 거야. 근데 이 남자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내가 지루했나 봐. 내가 물렸나 봐요. 나를 거부하면서 저리 가. 내가 지금 내가 우스워 보여? 하면서 내가 지금 현재는 이런 조그만 단칸방에서 조그맣게 글 쓰고 있지만 내가 너 정도를 사귈 남자는 아니라고 하면서 막 열을 냅니다. 일종의 이 남자도 실은 그 뭐랄까 이거 뭐라고 표현하면 좋아? 자존심이 좀 무너진 상태라고 표현해야 될까? 약간 내가 성공하지 못했다라는 인상 때문에 약간 그런 자기감이 있어서 다른 여자에게 좀 함부로 하는 거겠죠. 아무튼 그런 일을 겪어서 나는 울면서 뛰쳐나갔고, 오케이? 뛰쳐나가서 이제 막 비 오는 날 막 걷고 있는데, 자, 봐봐. 위기 본부 봅시다. 나는 그에게 헌신하며 남루한 현실에서 벗어나라고 했는데 나는 그에게 그가 무공해 채소가 먹고 싶다는 그를 위해서 애써 가꾼 채소를 가지고 그에게 가지만 심한 모욕을 당하게 됐고, 그래서 어두운 밤길을 걸어 들어오는 거야. 자, 이제 밤길의 상황이 됐어요. 배경이죠? 오케이? 그런데 이때 없었구나. <laughs> 없었구나, 자리에. 자, 밤길이 있었는데 아, 습관적으로 흔들렸네. 이때 뒤쪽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려와요. 지금 나는 실연을 당해서 눈물을 펑펑 흘리며 길을 걷고 있는 중인데요. 참고로 손에는 뭐가 들려있을 거야? 무공해 채소가 들려있을 거야. 근데 그 뒤에 웬 낯선 남자 둘이 따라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 여자들의 입장에선 불안하죠. 그러니까 뭔가 나도 모르게 도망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부다다다닥 뛰어 들어가고 막 들어가면서 막 다치기도 하고 하면서 방 어떤 건물 뒤에 숨어요. 숨었는데 이 남자 둘이 뭘 발견한 거야? 그 썩을 놈의 무공해 채소를 발견하게 된 거야.
오케이? 그러면서 이 두 사람이 이 무공해 채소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는지 그 과정이 되게 재미나다고 표현해도 될까? 묘사되어 있는 게 있어서 자, 그 부분부터 직접 읽으면서 같이 가도록 할 겁니다. 자, 아무튼 마저 읽자. 노동자들을 피해서 이제 정미소로 숨는데 그들의 대화를 들은 나는 지금 보조자료 4페이지 읽고 있습니다. 보조자료 챙겨가. 그래서 나는 그들의 대화를 듣고는 그들을 통해서 고통을 이겨내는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깨닫는다라고 돼 있고, 참고로 이 작품에는 좀 독특하게 노래가 많이 나와요. 노래 가사. 여기서는 참고로 윤도현 노래가 나오고요. 윤도현 다 알죠? 장윤정 노래가 나오고 막 그래요. 아무튼 간에. <laughs> 자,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보조자료 펼쳐주실까요? 자, 보조자료에 이번엔 몇 페이지를 열어주시냐면, 우리가 읽어야 되는 부분 봅시다. 참고로 여러분들 그 텍스트의 앞부분은 좀 건너뛸게요. 앞부분은 건너뛰고 뒷부분에 자, 10페이지를 읽어볼까? 아니다. 9페이지 가자. 9페이지. 9페이지 중간쯤으로 가보세요. 이 작품의 결말 부분이 굉장히 특색이 있어서 한번 같이 읽어볼까 합니다. 자, 9페이지 중간쯤에 봅시다. 잠깐만, 이게 뭘까? 오케이. 자, 참고로 앞부분은 선생님이 지금은 건너뛰지만 여러분들은 각자 읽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재밌을 거예요. 정말 재밌어요. 한번 꼭 읽어보세요. 자, 아무튼 이게 뭘까 하고 멈춥니다. 두 남자가 정미소 처마 밑에서 뭔가를 펼치고 있죠. 그리고 이것은 뭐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무공해 채소 검정 비닐봉지. 나는 어둠 속에 몸을 바짝 숨기고 숨을 쉬었다. 아니, 이 근처에 사람이 있나? 뭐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나쁜 생각을 할까봐 겁내하고 있는 중이죠. 자, 깐쭈, 그거 돈 아니야? 이건 고추야, 사부딘. 자, 깐쭈라는 이름과 사부딘이라는 이름이 나오죠. 이 두 외국인 노동자의 이름이었던 겁니다. 그죠? 정체였습니다. 상추도 있어. 월급날 소주 마시고 삼겹살을 상추에 싸먹어. 오케이? 자, 되게 뭐랄까 위협적인 느낌 때문에 쫄아있던 거에 비해서는 너무나 평범하고 일상적인 대화가 오가고 있죠. 월급날에는 고기를 먹어야지. 그렇지 않니? 그렇지, 고기입니다. 역시. 생각만 해도 즐거운가? 깐쭈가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 그 노래, 이거 유명한 노래 알죠? 이게 제목이 뭐더라? 여기 써져 있네요. 사랑했나봐라고 써져 있네요. 아무튼간에. 그러면서 막 노래를 막 부릅니다. 남자들이 노래를 뚝 멈춥니다. 나도 입을 다물고 있고요. 빗소리가 거세집니다. 사부딘, 사장이 너무 불쌍해. 난 사장 묵도록 미웠어, 깐쭈. 너 때문에 오늘 일 다 망친 거야. 난 사장님 돈 줄 소리 못하겠어. 사장님 돈 없어. 몸 아파. 어머니 아파. 사장 슬퍼. 자, 두 사람의 대화를 통해 간접적으로 얻어지는 정보가 느껴지십니까? 지금 사장은 월급을 떼어먹은 겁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고 있는 거죠? 내가 엄마가 아프고 집안에 큰일이 있어서 월급을 주지 못한다. 미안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중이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그런 노동자의 현실을 간접적인 그들의 대화를 통해서 묘사하고 있다. 확인됐지?
그래도 사장한테 말을 해야 했어. 나는 사장님 돈 줘 소리 못해. 왜냐? 사장 돈 없어. 깐쭈 언제 떠나? 모레. 오늘 밤. 오늘 밤 자고 모레. 내일은 시내 가서 윤도현 음악 CD하고 고무 장갑하고 고수하고 옷하고 여러 가지 살 거야. 나 윤도현 왕팬이야. 깐쭈, 넌 어린이나라 가면 뭐 할 거야? 모르겠어. 가면 엄마, 아버지, 누나, 여동생, 사촌들 만나고 산에 올라 달을 볼 거야. 우리나라 네팔 달 볼 거야. 내가 뭘 할지 달한테 물어볼 거야. 사부디는? 여동생은 한국 사람과 결혼했고 동생이 남편에 맞았고. 근데 읽고 있다 보면 막 짜증나요. <laughs> 솟구치죠. 한국 사람 진짜 나쁜 사람인 것처럼 돼 있는데, 근데 이거는 일부긴 하더라도 어쨌든 현실이긴 하니까, 그지? 자, 그리고 그래서 이런 말을 해. 형 다쳤어. 손가락 잘렸어. 조카 살려야 해. 그죠? 봐봐. 지금 이들의 대화를 통해서 순박하고 아름다운 소녀의 시련기가 갑자기 예능이 전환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건 이주 노동자들의 현실에 대한 언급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야. 지금 가만히 스토리를 따라와 보면 결국에는 임금을 착취당했고, 그치? 인격적인 모독을 당하고 있으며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등등등의 다양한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확인됐어요? 사부딘, 난 한국에서 슬플 때 노래했어. 한국 발라드야. 사장님 나 막 욕해. 나 여기 심장 막 뛰어. 손가락 막 떨려. 눈물 막 흘러. 그럼 노래했어. 어서 오세요. 사랑 못했어. 억울했어. 그러면 또 노래했어. 그러면 잠이 왔어. 그러면 꿈속에서 달을 봤어. 그거 아름다운 네팔 달이야. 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어떤 단어를 언급하고 있습니까? 달. 오케이? 그럼 이 달이라고 하는 건 이 외국인 노동자에게서는 희망을 상징하는 소재가 되는 것이겠죠? 참고로 이 작품의 제목이 명랑한 밤길입니다. 참고로 실제적인 배경은 실제는 비가 내리고 있는 밤길이에요. 어둑하기까지 하고요. 음습합니다. 그쵸? 그런데 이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은 달을 보겠다라고 말을 하죠. 근데 이 달은 희망으로 연결되고 있으니 전부 다 비 오는 밤길에 달에 대한 얘기를 하지만 지금 게다가 지금 현재 비가 내리고 있다는 얘기는 달이 안 보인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멀리 있다는 어떤 희망을 얘기한다는 거는 이들의 삶 속에는 이렇게 비극적이고 안타까운 현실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갈 희망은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해봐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겠지. 그러면 이거는 결론적으로 누구한테 위안이 되는 말이냐면 나한테 위안이 되는 말이야. 지금 당장 무너지는 심정이잖아. 오케이? 사랑하던 사람한테 차염을 당했고 세상 모든 걸 잃은 그런 기분인데 이 사람은 현실에 대한 얘기까지 하면서, 그치? 심지어 나보다 아마 이거를 레벨에 비교하는 게 좀 웃기긴 하지만, 오케이? 나는 사랑을 실패했다고 해서 죽는 건 아니잖아. 그치? 근데 이 사람은 삶과 죽음에 대한 현실에 대한 얘기를 한다는 걸 보면서 뭔가 깊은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네팔 달이 하면라고 말하니까 깐쭈가 다시 노래를 시작하죠. 아, 이 노래도 되게 유명한 노래인데?
가을, 이거 어떻게 하는 노래였지? 아, 생각이 안 나네. 이게 윤도현 1집인가 그렇던데. 이거 다 노래 가사입니다. 지금 윤도현 버전이 아니라 무슨 슬기로운 의사생활 그 사람이 노래한 거라고 하네. 자, 아무튼 간에 자, 이렇게 노래 가사들을 쭉 노래를 하는데 사부님 노래하니까 같이 그 뒤에 이어서 누가 노래를 합니까? 아, 무슨 노래가 나옵니까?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너무나 유명한 노래죠. 장윤정의 노래가 튀어나오고요. 어쨌든 지금 이런 노래들을 통해서 뭘 보여주고 있는 거야? 지금 이 두 사람은 이제 완벽하게라는 표현 좀 웃기네. 외국 사람이야 그냥? 아니지. 한국 문화에, 우리 문화에 어느 정도 동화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그쵸? 삼겹살 먹는 즐거움을 알고 쌈 싸먹는 즐거움을 알고 있으며 한국 노래를 즐겨하는 이 사람, 단순히 그냥 외국 사람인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의식을 우리에게 불러일으키기 주고 공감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이런 소재들이 사용되었다라는 얘기 할 수 있을 겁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노래라는 소재하고 이 <laughs> 부부의 채소라는 연결점, 그리고 이 두 사람의 달에 대한 이야기, 이런 소재들의 의미 파악 잘해주세요. 오케이? 자, 계속 갑니다. 사부님, 여기 상추도 있고 고추도 있어. 집에 고추장 있어. 소주는 사야 해. 삼겹살은 없어. 삼겹살도 사야 해. 우리 소주 마시자. 좋아. 두 사람의 빗속으로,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그리고 어떻게 사라졌대요? 중요한 단어입니다. 명랑하게 사라졌답니다. 지금 그들의 삶의 조건은 굉장히 각박합니다. 그죠? 근데 그들의 사라지는 모습을 보면서 나는 뭐라고 느꼈어? 그들은 명랑하다라는 걸 느꼈지. 이 명랑하다라는 단어는 그럼 뭘 상징하는 거다? 그 뭐랄까, 부정적 현실에 대해서도 희망으로, 오케이? 굳세게 굳세게 버텨가는 그런 모습을 상징하는 단어가 되겠지. 그래서 제목이 명랑한 밤길이었던 거야. 됐죠? 그리고 그러한 이주 노동자, 난 처음에 그런 꺼리낌의 대상으로만 여겼던 그 사람들한테서 오히려 거꾸로 위안을 받아버린 거네요. 오케이? 그래서 사라졌고 사부딘과 깐쭈가 사라진 길 너머로 내가 지나온 길이 보였지. 그 길 너머 그 남자네 집이 보였다. 겨우 가라앉았던 심장이 다시 격렬하게 요동이 쳐오기 시작했고 나는 노래를 불렀다. 오케이? 노래라는 소재가 나에게도 들어왔어. 그쵸? 그리고 노래를 통해서 나는 이 어려움을 극복하겠죠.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이거 사랑퉁 아닌데. 아무튼간에 자, 아까 그 노래 가져왔구나. 자, 사랑했나봐라는 노래 부르고요. 난 정비소를 나섰다. 나는 빗속에서 악을 썼다. 눈에는 눈물이 쏟아졌다. 그러나 나는 노래를 불렀다. 저기 네팔의 설산에 떠오른 달이 보인다. 나는 달을 향해 나아갔다. 비를 맞으며 천천히 뚜벅뚜벅 명랑하게. 부사어의 사용. 그치? 뭔지 느낌이 오시죠? 괴로움과 아픔을 잊어버린다라는 느낌보다는 괴로움과 아픔을 맞서서 당당하게 삶을 영위해 나가는, 걸어나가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아픔을 극복하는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자, 내용 구조 어렵지 않았죠? 할만했죠? 그리고 작품에서 특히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봐봐. 지금 뒤에 11페이지를 열어보시면 작품의 분석 내용에 이런 말들이 많이 쓰여 있을 거예요. 소재의 의미가 좀 중요하다. 그치? 이게 선생님의 눈으로 봐도 만약에 이 작품이 출제 대상이 됐다라고 하면 이 소재 가지고 막 태클 걸고 넘어질 게 많을 것 같아요. 그죠?
무공의 채소는 뭔데? 이때 무공의 채소는 나에게의 의미와 그에게의 의미와 깐쭈와 사부대의 의미가 다 되겠지. 오케이? 나에게서는 사랑을 상징하는 것이고 그에게 있어서는 변심을 상징하는 것이며 깐쭈 사부대에게 대해서는 뭐랄까? 아니 길바닥에 떨어진 상추를 보고도 어떤 뭐랄까 삼겹살을 떠올리면서 먹자고 하잖아. 니들 길 가다가 상추 쌈 떨어져 있으면 그거 주술래? 안 주술걸? 얘들은 죽잖아. 그렇지? 힘겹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살 길을 찾아가는 그런 모습을 상징하는 거잖아. 자, 그거 외에도 별의 의미, 비 오는 밤의 의미, 네팔의 달이라는 의미, 또 노래를 가사에 대한 의미 이런 것들이 다 담겨 있을 겁니다. 차근차근히 챙겨주시고 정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이해되셨죠? 자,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한 작품 또 마무리 지었고요. 자, 이제 아마 현대 소설 파트의 마지막 작품일 거예요. 아주 느린 시간이라는 작품. 시간이 좀 그렇긴 한데 그냥 우리 소설 파트 끝내고 좀 길게 쉬는 게 어때? 약간 조삼모사 같지만. <laughs> 자, 소설 파트 그냥 다.